지금 당장 내일 중간고사. 제가 안 가본 곳을 가고 싶은데 목포 가는 기차 예매했어요. 화장하고 오겠습니다. 아, 따가. 코에 멍든 것 같아. 여기 아파. 코수술 부작용인가? 원래 콧볼 안 건드렸는데 콧볼 왜 이렇게 아프지? 3시 26분. 4시 반에 나가야 돼요. 지금 1시간 남았다. 와우, 쉣. 네, 화장을 다 했고요. 지금 시간은 4시입니다. 5시 기차인데 네, 빨리 <laughs> 지금 짐을 싸야 돼요. 짐. 짐을. 제 소중한 노트. 뭐가 있지? 화장품, 화장품. 네, 손앞에, 손앞에. 뭐 챙기지? 그냥 가볍게 가겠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뭔가 빠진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것은 원래 그런 거겠지. 수서역 <gasps> 10,000원? 이발. 죄송합니다. 하하. 귀엽죠? 존나 귀여워. 카와이! 항상 사람 많았는데 지금 시간이 너무 일러가지고. 우와. 내 친구가 너무 좋아하겠다. 아, 문이 왜 안 열려? 어, 씨발. 진짜 미쳐버리겠네. 결국 면도기 사러 갑니다. 이거 저 진짜 팔 털 감당할 수 있는 털이 아니거든요? 너무 많아가지고. 반팔인데 이거는 안 하면은 이제 사건. 네가 어쩐지 뭘 까먹었다 했어. 아니, 까먹었다 한 게 아니고 뭔가 예감이 안 좋았어. 결국 샀고요. 다행히 1,000원밖에 안 하더라고요. 근데 이 와중에 신발끈 풀린 거 싫어하네. 목포역 도착. 아, 너무 잠 온다. 아. 지금 아침, 지금 가려고 했던 해장국집이 문을 안 열어가지고 다른 곳 가고 있어요. 여기 내가 가려고 했는데 왜 안 여노? 전통 50년 된.
어딜 가든 조심을 해야 됩니다. 어딜 가든 이상한 사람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술은 적당히 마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한 명이요. 감사합니다. 김. 이거 뭐야 이거? 오? 이게 뭐죠? 전복이 있었네요. 나 이거 김 묻히고 먹었어. 이거 김 묻히고. 밥 먹고 이제 식후빵 하러 가야지. 아, 얘 혓바닥 됐다. 해장국 먹다가 혓바닥 되었어. 벌써 사람이 있네? 기다려봐. 개 맛있겠는데? 난 큰일 났다. 뭐?
어?
뭐라 했어?
응. 거기까지 왜 갔냐고 갑자기.
갑자기 왜 갔냐고 여기? 나도 모르겠어. 너무 짜증나가지고 그냥 확 질러버렸어.
아, 심지어 혼자 간 게 아니라 그랬지.
네가 같이 가줄 거 아니잖아.
아, 내가 이렇게 들어갈 거 알았으면 시간까지 가졌지. 아, 난 진짜 혼자 잘 논다.
아우 써. 못 껴서 못 먹겠어요. 이거 김이
너 언덕 알잖아.
지각한 김에 목포로 와. 젤리는 장식용이야. 맛이 없어. 어디 갈 거냐면 벽화마을 아니네, 시화마을이네. 제가 걷는 건 좋아하는데 지도를 보면서 걷는 건 싫어요. 자꾸 이걸 휴대폰으로 확인해야 되니까. 이미 벽화 같은 게 많은데? 여보소, 이 사람 어디를 가나? 유달산 정기가 뭐죠?
혹시 저 사진 한 번만 찍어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감사합니다.
봐봐요.
너무 귀여우신데? 변신의 계단이고 뭐 이러고 가지? 무한의 계단이네. 무한의 계단. 씨. 오, 오, 씨. 경치 좋네. 여기까지만 올라가고 안 올라간다 진짜. 미치겠다. 내가 왜 여기까지 올라온 거야. 아, 시원해. 오? 아, 여러분들. 좆됨. 여기 있던 헬로키티 키링을 잃어버렸다. 아, 진짜. 내 인생. 오늘 처음 밟고 나왔는데. 야, 똥파리들 왜 이렇게 많아? 미친 것 같아. 입술에 머리카락 붙은 줄 알고 손을 뗐는데 씨발 날파리 같은 게 입술 묻은 거야. 아, 여기를 어떻게 가라는 거야? 아, 지도는 왜 일로 알려주고 난리야? 엥? 에이, 여기 길을 왜 여기로 알려줘? 오, 감성. 여기 음료 팔아요?
네. 음료 여기.
레모네이드에 탄산 들어가는 거죠?
네, 히비스커스는 안 들어가고 이거 복숭아 레모네이드는 들어가요.
혹시 복숭아 레모네이드에 탄산 대신 물로 넣어줄 수 있나요?
그런 맛이 어떨지는 잘 모르겠는데.
괜찮아요.
아, 그래?
네. 존나 맛있다. Good.
한번 남길게요. 자, 한번 보시고, 자, 우선 용품 하시고 찍겠습니다. 하나, 둘.
미친. 오! 미친. 선수들! 하늘에 날고 있다! 좋다! 딱 좋군, 딱 좋아. 사랑인가요? 바다. 바다.
바다가 내 발 밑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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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네 뭐야? 야, 이렇게 갇혀있냐. 완전 새장 안에 갇힌 새잖아. 아, 냄새난다, 니네 똥 좀.
너 입 가까이 대면 너 입으로 쫄 거지. 어우, 알 깐 것다, 야. 저기 알 깠다. 알 깐 거 있어.
하야, 모아놨어.
<laughs> 몰라.
너 얘네 메추리인가?
어머, 깜짝이야.
어머, 메추리 아니래.
가로로 이렇게 찍으면 될까요?
아무렇게나 찍어주지.
다른 포즈는 안 하셔도 돼요?
네?
Good? V? 다 같이 어깨동무. 하나, 둘, 셋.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진짜 존나 힘드네. 오늘을 기억해. 기억을 안 할 수가 없다, 씨. 이게 뭐지? 어머, 깜짝이야. 무서운데? 아, 안 할래, 안 할래. 이렇게 생겼나? 그럼 갈래. 뭔가 무서운데? 아, 깜짝이야. 닫혀있잖아. 왜 지랄이야, 진짜. 개쩐다. 이거. 오씨, 개쩌는데? 오, 미친. 오. 아, 장애인 보행약자 전용 시설이었구나. 아, 죄송해요. 몰랐지, 나는. 아니, 좀 크게 적어놓지. 난 몰랐는데. 아, 깜짝이야. 대박. 미쳤구나. 와. 와. 오. 와, 빠르다, 빨라. 와, 빠르다. 어씨, 이렇게 빠르다. 내가 저기를 저 끝까지 다 갔으면 진짜 아마 죽었다. 이거 이렇게 길 줄이야. 미친 거 아니야? 내가 이거 얼마나, 와. 에? 싫어, 잠깐만. 와, 씨, 이거 아니지. 아, 나까지 조용해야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 정도로 조용한데? 어, 씨발. 빵점? 돌았나?
빵점 진심으로 감동 감동. 나의 뒤에 어때요? 나이스.
오이씨, 화장실 좋은데? 깨끗하다. 넓군. 오, 좋은데? 나쁘지 않아.
8시부터 놀았다 쳐도 8시간 동안 제가 지금 밖에 싸돌아다녔어요. 힘들기 때문에 조금 자고 일어나서 밥 먹고 네, 일단 좀 자고 일어날게요. 무한리필 고깃집 가고 싶은데 한 명만 받을지 궁금하네.
네, 무한대표입니다.
혹시 한 명도 받나요, 가면은?
예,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나이스 기모띠.
자, 저는 이제 밥 먹으러 나갈 거예요. 한 4시간 잤습니다.
아, 유튜브 찍고 있구나.
나도 목소리 출연해주면 안 돼? 그럼 재밌는 얘기 해봐.
장원영이 똥을 싸면 동사원영. 재밌지?
짠. 맛있겠다. 난 대패가 좋아. 아, 나 고기 존나 먹고 싶은데. 하는 거 아니야? 개쩔죠? 개쩌는 아, 색감이 너무 구리게 나오는데? 볶음밥. 야무지게 먹었다. 씨, 아, 와, 개배불러. 존나 야무지게 먹고 나왔고요. 지금 아, 맛있네. 점점 춥네. 아, 콧물 나. 보라색은 무엇일까요? 색깔이 바뀌네.
목포의 밤. 삼각대 잃어버렸다. 나 왜 자꾸 뭘 잃어버리냐? 되게 생각이 많아졌었는데 제 정신을 번쩍 차리게 해주시네. 아, 옆주머니에 있었다. 아, 나이스. 다행이다. 목포의 밤입니다, 여러분. 카메라 좀 닦아줘야 되는 거 아닌가? 얘는 자꾸 움직여가지고. 오? 개웃기네. <laughs> 아, 안 웃기고요? 근데 이건 진짜 잃어버리면 좆되는 노트. 데스노트보다 잃어버리면 더 좆되는 노트예요. 사실 그 정도는 아닌데 그냥 한 마리였어요. 적은 거 그래도 좀 읽어줄게. 못 읽겠다. 죄송. 심지어 엄마, 아빠, 언니들, 그냥 모든 사람들, 내 가족 아무도 몰라.
내 가족들은 아마 나 열심히 중간고사 공부하고 있는 줄 알걸요?
나도 커플. 지금 열심히 러닝하는 사람도 많은데 다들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이제 화장을 좀 지우고 씻어야 돼. 아씨, 나중에 할래. 렌즈만 뺄래. 오! 수박 화채 맛있겠죠? 바나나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바나나가 되게 많네요. 아까 유명한 빵집에서 산 크림치즈 빵이었나? 이것도 먹을게요.
거의 아무것도 안 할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오늘 화장을 조금 덜 했고요. 앞머리도 오늘 비 와가지고 앞머리도 깎고 이제 나갈게요. 뭘 할진 몰라요. 저도 몰라요, 잘.
혼자 여행할 때 특. 비 존나 오고. 진아, 비는 왜 자꾸 내가 긴 바지 입었을 때. 저는 지금 근대 역사관 가는 중이에요. 근데 근대 역사관을 왜 가지?
현대 삼호중공업.
기도해야 되고.